기기 뒷면에 전원 스위치를 켜고 파워 버튼을 눌러줍니다. 천공할 문서를 원고대에 올린 후 페이퍼 가이드를 용지 규격에 맞게 설정합니다. 기기 조작부의 스타트 버튼을 눌러줍니다. 천공핀이 고속으로 하강하면서 문서를 강력하게 자동으로 천공한 후 원위치로 돌아갑니다. 리턴 버튼을 눌러 기계가 최대한 올라가도록 합니다. T-렌치로 천공핀 뭉치의 홈에 넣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천공핀이 분리됩니다. 천공핀을 새 것으로 교체한 후 T-렌치를 이용하여 천공핀을 고정시켜줍니다. 드릴 그라인더 몸통에 천공핀을 넣고 나비 볼트를 조여줍니다.
나비볼트가 아래로 향하게 하고 펀치로 드릴 내부의 종이 찌꺼기를 빼줍니다. 드릴 그라인더 칼날을 오른쪽으로 돌려 천공핀을 갈아준 후 천공핀 바깥쪽을 사포로 갈아줍니다. 기역자 송곳을 이용하여 디스크를 빼준 후 새 디스크로 교체해줍니다. 자동 파이프 방식으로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두 개의 구멍이 동시에 천공되며 1회 최대 약 500매까지 강력하게 천공합니다. 탈부착이 가능한 페이퍼 가이드로 간격 70mm에 맞추어 천공할 수 있으며 용지 누름판이 있어 많은 양의 문서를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천공합니다. 제품 양쪽에 있는 천공 마진 조절 레버를 돌려 원고판을 움직이면 천공할 문서의 천공 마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천공 시 발생되는 용지 찌꺼기는 자동 수거함으로 깨끗하게 쌓입니다.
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AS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.